이 노천탕이 있습니다. 둘러 앉아서 술 한잔하고 놀고 싶다. 저 끝에 바다가 있으니까 바다 한번 보러 갈게요.
김봉삼 티비.
안녕하십니까, 김봉삼입니다. 제가 요즘 그 트라이애슬론 철인 삼 종 경기 거의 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훈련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한 번씩 또 이렇게 쉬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마침 좋은 기회에 좋은 또 초대를 받게 돼가지고 놀러 왔습니다. 지금은 루프탑 텐트 아니고요. 자, 요렇게 거제입니다. 거제. 이쪽으로 벚꽃 지금 너무 이쁘, 이쁘거든요. 와, 벚꽃이 지금 너무 이쁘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요렇게 기가 막힙니다. 오늘 이 루프탑 텐트에 뭐 초대를 받은 게 아니고요. 이건 뭐 제 거니까 바로 이 숙소입니다. 자, 한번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퍼. <laughs> 거제 남서로 사천오백이십 다시 팔 캄포하우스라는 곳입니다. A, B 이렇게 두 개의 동이 있고요. 자, 들어가 볼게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엄청 깨끗하게 잘 돼 있죠. 여기는 침실이고요. 빔 프로젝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 딱 싸가지고 재밌는 것도 볼 수 있고, 에어컨 view가 엄청납니다. 지금 마침 벚꽃이 저렇게 이쁘게 펴가지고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도 아, 엄청 향기롭습니다. 엄청 좋은 냄새가 나네요. 자, 그리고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자, 거실, 냉장고, 밥솥, 전자레인지, 이 노천탕이 있습니다. 지금 물을 미온수로 받고 있는 중이고요. 아이들 놀기에 정말 좋습니다. 예, 나중에 지금 물 받고 있는 중이니까 나중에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주방놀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서도 밖을 볼 수가 있죠. 아이들이 수영을 하고 있는 모습을 여기서 지켜볼 수 있습니다. 지금 마당이 있기 때문에 저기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해도 항상 이 눈에 보이니까. 여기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 역시 향기롭고요. 여기서 자도 될 것 같네요. 쾌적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환상적인 저녁을 책임져 줄 이제 바비큐장입니다. 딱 독채로 돼 있어서 저희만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 위에 알전구가 있기 때문에 아주 감성적으로 저녁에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있습니다. 여기 두 명 앉고 저기 두 명 다 이렇게 앉아가지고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불멍도 할 수 있습니다. 파이어. 자, 어, 시원하다. 지금 시기가 벚꽃이 이렇게 만개해가지고 너무 이쁠 때 잘 왔네요. 어니찡, 이 머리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어?
아, 여기 인사 인사해줘 김봉산티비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김봉삼티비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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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아빠, 나방이 저쪽에 올라갔고 계속 다른 데에 있는데 우리한테만 계속 와.
어, 나방이 어딘데?
나방 아까 전에 갔어.
어, 또 나타난 말해. 오늘 여기서 오늘 즐겁게 놀고 하, 좀 푹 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 아까 그 펜션 바로 옆에 있는 곳이고요. 자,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총 여섯 개의 방이 있습니다. 독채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빌릴 수는 없고요. 통째로 빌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계모임을 한다든지 가족들 단위로 해가지고 여러 한 다섯 가족, 여섯 가족 오기에 좋겠죠. 자, 내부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냉장고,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티비 다 있고요. 그리고 이 침실, 이렇게 방이 두 개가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붙어 있죠. 이렇게 여기 한 가족이 지낼 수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또 이쪽에서 또 한 가족이 지낼 수 있고, 그리고 아이들은 또 여기서 밖에서 놀 수도 있고, 아빠들 여기에서 맥주 한잔 탁 하면서 기가 막히겠죠. 여러 가족들이 같이 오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방이 양쪽으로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침대는 없습니다. 침대는 없고 바닥에서 잘 수 있는 그런 공간. 여기도 침대는 없고 큰 창문으로 밖에서 놀고 있는 것도 다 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저기 수영하고 있는 것도 볼 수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신발을 벗고 올라가세요. 자, 올라오면 양쪽으로 또 방이 있죠. 침대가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 여기도 침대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이 층에 방 하나씩 있고 이렇게 방이 하나씩 네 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풀장인데요. 이렇게 아이들이 수영할 수 있는 그런 미온수로 해가지고 아이들 놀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성인들 풀장입니다. 좀 꽤 깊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크고 놀기 좋습니다. 자, 여기는 놀이방. 또 아이들이 밖에서 또 놀다가 또 안에서 또 놀고 싶겠죠. 여기에서 뛰어놀고, 아이들이 있는 가족이 가족 단위로 와서 놀기에 진짜 좋습니다. 여기 제가 뭐 펜션을 많이 다녀봤지만 다 이렇게 따로따로 방을 하나씩 예약해야 되고 좀 그런 게 있는데, 여기는 딱 하나를 그냥 통으로 빌려가지고 딱 우리만 쓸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넓은 공간, 수영장, 잔디마당, 놀이방 이런 걸 다 우리만 쓴다라는 게 엄청난 메리트죠. 자, 그리고 이 옆으로 오시면은 실제로 둘러앉아서 술 한잔하고 놀고 싶다, 다 같이 모이고 싶다 하면 이 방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 소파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서 바닥에서 다 같이 상 펴놓고 또 둘러앉아서 놀고 티비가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 있고요. 밖이 탁 보이는 여기 보면서 이제 먹을 거 딱 애들 먹을 거 준비하고 어른들 먹을 거 신나겠죠? 자, 그리고 이 층 이쪽으로 올라오면 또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뭐 고스톱을 친다든지 포카를 친다든지 잠을 잔다든지 알아서 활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 옆으로 내려가면 계단이 있는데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부대 시설이 있습니다. 아, 벚꽃 이쁘네요. 자, 여기인데요. 보시면 당구대와 탁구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내기를 한다든지, 예, 뭐 타이틀을 걸고 여기서 또 즐길 수 있겠죠. 이런 공간이 있고 없고가 또 상당히 큽니다. 저희같이 운동을 좋아하고 재밌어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재밌는 공간이 될 수 있죠. 안녕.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야옹아. 이리 와봐.
<laughs> 올라가다 마노. 이리 와봐. 가자. 가자. 여기에서 아이들 가고 야구도 하고 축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그래서 여기는 아이들이 많은 그런 가족들끼리 모여서 여행 오기 좋은 곳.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다음에 개모임 할 때 꼭 이쪽으로 제가 한번 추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 농구 골대 이 벚꽃과 함께 어우러져 가지고, 야, 진짜 이쁘네. 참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 농구 실력을. 놓고 온다. 자, 이렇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여기 와서 꼭 저희 지인들과 함께 즐겁게 노는 그날을 꿈꾸면서 저희는 이제 오늘 초대받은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더운데요. 여기 빨리 옷을 갈아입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비큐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또 명색이 캠퍼 아니겠습니까? 러너이자 예비 철인이자 그리고 캠퍼. 여기에 불을 파이어 한 다음에 가족들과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개에다가 불을 붙여서 수채 불을 붙이는 거죠. 안 다친가 이거? 하나 안 다친가 이거? 자, 와이프가 또 딱 세팅을 해놨습니다. 제 손발이 착착 맞거든요.
엄마 그 치즈팩.
저는 이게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이 멍게를 먹습니다. 항상 이 멍게가 진짜 맛있거든요. 바다 향이 착 나면서.
아, 너는 그 무슨 색이에?
이건 위에 솔트 뿌린 거가.
장갑.
일부러 예뻐 보이게.
장갑? 장갑은 못 봤어.
오, 이쁘네.
아, 좋았어.
어.
아, 이게, 이거 와 이렇네 이거. 하기 싫은가 봐. 귀찮은가 봐.
야, 이 달리기 이거 있지?
자, 자, 한잔 하자.
어.
이거는 내가 패드로 한다.
어. 응.
너무 이상해.
맛있게 먹자.
응.
목표를 뛰었어.
오빠 한 손으로 할 수 있어?
아니, 한 손으로 해볼까?
어.
야, 이게 한 손으로 안 돼. 봐봐.
미치겠다.
보고 있어, 너.
안 되네. 이거 두 손으로 해야 돼.
어, 나 한 손으로 하고 있어.
오바 갑바 떠네.
다시.
봉.
새로운 표현이에요. 번개를 딱 찍어가지고
진짜 짜증나네.
난 지금 괜찮아.
저 멀리 바다 한번 보고.
아, 살짝 괜찮아. 엄청 살짝 괜찮아.
난 그냥
아, 지기준다 지기자.
인정한다, 인정해. 맵자가 없다.
백자가 한 개밖에 없네.
한국인의 만렙 김.
다 그런 거지.
그럼 니부터 먹으라.
잠만예. 니 먼저 물어.
아니다. 니부터 먹어라.
음,
나 먹을까?
야, 한국인의 만렙 이 김치에 밥 싸먹기.
맛이 좋네.
엄마, 엄마.
정말 맛있습니다. 또 아까 물놀이를 조금 했으니까, 원래 물놀이 하고 나면은 또 맛있잖아요.
야, 이리 와봐.
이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잠깐만. 너 나랑 같이 했잖아.
이게 약간 캠핑 온 것처럼 그런 느낌이 납니다. 캠핑 좋아하는데 캠핑 느낌이 납니다. 이 뭐 전부 이런 거 체어, 테이블 다 캠핑용이니까 좋, 좋네요. 아. Cheers!
예원이 봐. 잘 봐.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아침에 공기가 너무 좋네요. 상쾌하고. 이야, 아침 공기가 시원하고 정말 좋네요. 사부작 사부작 이 동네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여행 와서 이렇게 달리기 하고 하는 거 재밌잖아요. 새로운 환경, 새로운 풍경을 보면서. 스타트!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 끝에 바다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바다가 나오겠죠. 바다 한번 보러 갈게요. 거제까지 왔으면 바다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축구장이 있고, 야, 잘 돼 있네. 아빠들이 여기서 이제 축구하고 하면은 따라온 아이들이 또 심심하니까 바로 옆에 이렇게 놀이터도 있네요. 저 앞에가 바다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아, 바다 다 왔습니다. 와, 제가 멀리서 보고 기대한 그런 바다는 아니네요. 파도 치고 그런 시원시원한 바다가 나오길 바랬는데 그런 바다는 아닙니다. 왼쪽은 바다, 오른쪽은 벚꽃. 길 이쁘네요 진짜. 삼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방답마을 어필. 아, 다 왔습니다. 사 점 오 킬로미터 잘 뛰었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서 이제 씻고 오늘의 여행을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덥네. 사 점 오육 킬로미터 뛰었고요. 페이스는 오 분 사십구 초, 총 걸린 시간은 이십육 분 삼십일 초입니다. 자, 재밌게 잘 놀고 이제 퇴실합니다. 저희 들어왔을 때 처음 딱 그 모습 그대로 완전 딱 깨끗하게 해놓고 갑니다. 다 깨끗하게 해놓고 갑니다. 이거 안 들고 갈 뻔했네요. 와. 자, 이것으로 거제 여행 오늘 마무리 잘 하고 조심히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봉삼이었습니다.